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교회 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 오늘은 뭔가 머리를 다 풀렀더니 답답해서 반묶음을 해보았어요. 어? 바람 엄청 부네요. 헉, 대박. 오늘은 요렇게럼 편한 바지를 입었어요. 얘는 그 예전에 말씀드렸던 살 빠졌진 그거예요. 이건데 확실히 통 넓은 바지를 계속 입으니까 스키니를 잘 못 입겠더라고요. 제가 어제 완전 갑자기 기절하듯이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충전기도 못 꽂고 자서 충전기도 챙겨가야 돼요. 지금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밖에 없어요. 시계도 오랜만에. 근데 단발을 하고 나니까 뭔가 귀찌 같은 거에 관심이 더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귀가 좀 더 다 잘 드러나니까 귀찌를 좀 더 사려고 장바구니에 넣어놨어요. 오늘은 라코스테 가방에 립도 넣었고 충전기, 이어폰, 키도 챙기고 핸드크림, 지갑 또 놓고 갈 뻔했어요. 지갑. 어제 맨 가방인데 이거는 엄마한테 빌린 거라서 다시 반납해야 해요. 예쁘죠, 근데? 이 빨간색 포인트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안에도 빨간색이고. 브레라? 음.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땡땡이 치는 저와 함께.
아, 뭐 땡땡이야.
실버라인 오빠도 오신대요.
알았는데.
아니요. 젊어지셨네요.
어, 촬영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어, 뭐야.
헐.
볶음밥. 여러분, 저는 다 씻고 잘 준비했는데요. 제가 어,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야식으로. <laughs> 저녁에 그냥 밥 먹었는데 사실 배가 막 엄청 고프진 않은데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진짜. 제가 어저께 만난 친구가, 언니가 어, 저녁으로 떡볶이 시켜 먹을 거라고 자기는 그 얘기를 듣고 난 후로부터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떡볶이가. 그래가지고 아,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사실 좀 졸려서 안 먹고 노력을 하면 잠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먹고 싶으니까 고민을 좀 하다가 그냥 시켜버렸어요. 언젠간 먹어, 먹겠다 싶어서. 그래서 주문을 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에서 올라오고 계세요.
네. 떡볶이였어요. 물려져가지고 후회하고 있었거든요. 괜히 시켰나 이러고. 근데 갑자기 보니까 너무 좋네요, 기분이. <laughs> 너무 좋아요. 일단 요렇게 생겼고요. 저는 덜어 먹을 거라서. 헉, 치즈 두께 보세요, 여러분. 대박이네. 와, 대박이다. 밀떡이에요, 여기 떡은. 침이 지금 대박 나오는데 단무지를 일단 좀 덜어와야겠어요. 아니, 국물을 버리고 올게요. 어, 이 밀떡. 잘 먹겠습니다. 음. 저는 다음에 또 먹을 것 같고, 일단 또 먹게 되려면 삼 단계? 그 정도로 먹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비트 주스를 아침으로 먹었고, 그때 먹고 남은 떡볶이 있잖아요. 예, 요거를, 어, 청양고추 조금 넣고 저희 집에 있는 좀 매운 고춧가루를 해가지고 더 맵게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 요렇게 옮겼어요. 지금 요런 비주얼이 됐어요. 좀 더 매콤하게 다시 만든 떡볶이. 잘 먹겠습니다. 와, 청양고추 냄새 나요. 음, 단맛이 사라졌어요. 지금 거의 다 먹었는데 남은 국물에다가 삶은 계란을 넣어가지고 먹으려고요. 설거지.
근데 얘를 그냥 여기에 통째로 넣어버리면 돼요, 이렇게. 여기 안쪽에도 막 이렇게 더럽게 남잖아요. 이거는 이거 매직 스펀지? 이걸로 하면 진짜 잘 닦이고 금방 닦여요. 저는 예전 노트북을 다시 꺼냈습니다. <laughs> 레노버. 제가 인증서 같은 작업은 맥북에서 안 하고 다 옛날 요걸로 하고 있거든요. 문서나 그런 거는. 그래가지고 인증서 좀 확인할 게 있어서 <laughs> 켰어요. 맥북 키보드 스킨이 되게 느낌이 바뀌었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쓰는 모델부터. 그 전부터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근데 얘랑 너무 터치 이게 달라가지고 되게 어색해요. 이거 커피 마시면서 하고 있어요. 원래 티를 내려 마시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일찍 퇴근을 하셔가지고 오시는 길에 사다 주셨어요. 근데 얘가 지금 거의 차가운 수준이긴 해요. 다 식어가지고. 와, 하늘 진짜 예쁘다. 오늘 날씨 대박 좋아요, 여러분. 하늘 진짜 예쁘죠? 구름 완전 대박. 어디 보자. 저 이거 회계장부 정리도 해야 되는데. 제가 회계, 회계지 않습니까? 근데 저 없는 동안 성수 오빠랑 템 언니가 해줬었거든요. 정리를 대충 하긴 했는데 영수증도 붙여야 되고 테이프가 필요한데 좋았어. 어, 방금 쓴 스테플러 보신 분? <laughs> 없구나. 저는 원래 회계할 때 수련회 장부를 들고 가서 그때그때 정리하고 그때그때 영수증을 붙이거든요. 제가 잃어버릴 걸 알아, 알아서. 근데 이게 한꺼번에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서 지금 심히 매우 힘드네요. 여러분, 제가 아까 배가 많이 안 고파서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거의 안 먹었거든요. 거의 안 먹진 않고 탕수육을 좀 먹었는데 지금 배가 좀 출출해서 식빵을 구워 먹으려고요. 이렇게 사온 빵을 바로 냉동실에 넣으면 구웠을 때 촉촉하고 바삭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집 정수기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보여드릴까요? 저러런 요렇게. 원래 쓰던 게 렌트가 끝나가지고 어, 그냥 이렇게 바꿨습니다. 되게 예뻐요. 아, 배고파. 사과잼. 여러분, 저는 씻고 파일만 옮기고 자려고요. 여기다 해야겠다. 그래도 나름 음, 맥북 친구와 조금은 친해진 것 같아요. 아직, 아직 친해지고 있는 중이긴 한데. 저는 이제 립밤만 바르고 자러 가려고요. 그럼 오늘도 좋은 밤 되시기를 바라며 안녕히 주무세요.